우리 북한 미녀, 우리 임지현, 림지현 씨입니다. 근데 이제 예. 근데
뭘 팔어?
지금 보시면요, 예, 콩국 순두부 국밥. 자, 잠깐 맛만 좀 잠깐 보시겠어요?
아니 그게 사 먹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일단 맛을 보시고, 아니 뭐 사 먹든 안 사 드시든 그건 나중에 결정하시고요. 선생님 저기 와서 요거 한번 맛 좀 살짝 보시겠어요? 아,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그냥 잠깐 오셔가지고 맛만 살짝. 예? 선생님 식사 한번 하러 오세요. 드시고 가실 수 있으세요? 저희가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요. 제 북한 이제 와이프입니다.
그러세요?
예, 예, 예. 이 미녀, 우리 미녀 임지현 씨입니다.
미녀를 고생시켜서 그게 그래.
예.
내가 해도 되는데.
예? <laughs> 뭐 일단 뭐 맛은 없더라도 그냥 정성으로 생각, 예, 정성으로 좀 생각해 주시고.
아이고, 그럼요. 이 추운데 이거. 감사합니다.
제가 할까요?
응?
제가 할까요?
예, 잘할게요. 일단 맛을 일단
기름 너무 많이 넣었어요.
기름 많이.
뭐가 탔는데?
네, 제가 오랜만에 해가지고
아, 그래도 저는 맛있더라고요.
아, 그래야지 신랑.
예. <laughs> 저 이게 또 먹었더니
이쁘면 음식 솜씨는 별로인 것 같아요.
<laughs> 원래 잘하는데 이게 원래 잘하는데 초보다 보니까 아직 떨려가지고.
아, 어떡해.
자, 손이 차네. 손이 왜 이렇게 차?
아, 근데 너무 양심의 가책을 받습니다. 어떡합니까? 당한 거 저 때문에.
아니, 다음에 잘하면 되잖아. 아니, 다음에 잘하면 되잖아. 뭐 오늘 처음인데 시작인데 뭐 어때? 그건 신경 쓰지 마. 어쩔 수 없지 뭐.
진짜.
아니 뭐 어떻게 시작부터 잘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어떡합니까? 저 깜짝 놀랐습니다. 저런 면도 있었구나. 고맙기도 하고 눈물 나기도 하고 그리고 재수롭기도 하고 여러 감정이 다 교차됐던 것 같습니다.